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이 안양과 광주의 맞대결 안양종합운동장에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일전 오늘 안양의 베스트 일레븐입니다. 정민기 골키퍼가 오늘도 골문을 지켜주겠습니다. 백동규, 박종현, 이상용 백쓰리, 김동진, 홍창범, 아코스티, 백성동, 주현우, 그리고 최전방에 김경준과 김윤도가 서 있습니다.
네, 오늘
오늘 경기 나선 광주에프씨 김경민 골키퍼 나서겠고요. 김승우와 김재봉, 김현훈, 그리고 미드필더 이으뜸과 박한빈, 이희균, 이상기, 엄지성과 허율, 헤이스가 나서는 광주입니다. 안양과 광주의 맞대결, 화면 왼쪽에 안양, 화면 오른쪽에 광주가 자리한 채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가운데 주고받는 이들 패스, 하지만 중간에 끊어내는 홍창범.
오, 여기서 실수.
자, 밀고 가는 아코스티인데요.
어!
아코스티가 잡아냅니다. 아코스티.
아코스티.
아코스티 가운데 쪽에 김윤도 일단 왼쪽으로 내줬습니다. 잡고 가운데 쪽 정면 그대로 슛까지 맞고 굴절이기 때문에 더욱더 어, 치열하고 더욱더 좀 조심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느껴지는 경기입니다. 자, 공뒤에 주현우 선수와 김동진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굉장히
일단 주현우 선수는 치기나 갖고 가운데로 내줬습니다. 다시 공을 받아내는 김동진.
아, 올라갔고요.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박스 안쪽 붙여줬고 뒤에서 잡았어요.
어!
슛! 골!
아! 골입니다.
선취골 기록합니다. 일 대 영 앞서 나가는 에프씨 안양 백동규입니다.
아, 백동규 선수 저기서 침착하게 컨트롤하네요. 아, 이른 시간에 저렇게 골을 넣게 된다면 어, 안양 입장에서는 굉장한 자신감으로 또 돌아옵니다.
자, 오버스크 해설위원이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금 세트피스 상황에서 선취골이 나왔습니다.
네, 이런 경기에서는 세트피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 아, 백동규 선수 여기서 어, 컨트롤을 너무 잘했어요.
예. 아, 그렇습니다.
아, 이거를 아, 정말 잘 차고 잘 잡고,
자, 김동진이 올려준 공을 그대로 왼발로 잘 떨궈놨고 오른발로 마무리 지었었던 백동규 선수.
네, 뭐 신장이나 기술들을 본다면 어, 아직 잠재력이 굉장한 선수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광주에프씨의 공격 라인을 보게 되면 허율과 엄지성 선수가 이제 언더 이십이예요. 예, 이 어린 선수들 공격을 이끌어가고 있고 밀리지 않는 허율입니다.
네, 어, 힘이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헤이스에게 넘어왔습니다. 헤이스.
자, 볼 사이드로 갔을 때 여기서 해결이 돼야 됩니다.
자, 툭툭 차면서 안쪽 받고요.
아, 올라왔고요.
붙여줬어요. 헤더 왼쪽.
어,
헤이스 내려와서 짧게 주고 다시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요. 자, 허율 내려 잡았어요.
아, 네, 잘 돌아섰고요.
허율 반대쪽 방향 전환 돌려놨습니다.
잘 줬습니다. 자, 이렇게 방향 전환이 됐을 때 빠르게 도와줘야 되는데, 오!
엄지성 먼거리 슛! 골!
아, 엄지성!
원더골 엄지성!
아, 어떻게 저게 감겨 들어가죠?
<laughs> 와, 정말 뭐 그림 같은 슛으로서 골망을 흔들어냈던 엄지성.
말이 안 나옵니다, 진짜. 자, 여기서 엄지성 선수가 볼 잡았을 때 어, 광주 선수들이 없었어요.
예.
여기서 안양 선수들이 세 명 정도 있었지만 쳐놓고, 어우, 저 발목 힘이 굉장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허율 선수가 반대쪽 방향 전환 잘 해놨고 이제 오범석 해설위원은 좀 도와준 선수가 있어야 한다고 했었습니다만.
했을 때 광주 선수들 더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먼 거리 보면서 직접 강하게 붙여줬습니다.
어, 좋아요.
주현의 프리킥 뒤쪽 흘러나왔고 김경중 찍어차서 넣어줍니다만 헤더 걸렸습니다.
김경주.
아코스티, 아코스의 공을 끝까지 오, 치열한 몸싸움.
오, 네.
밀리지 않았던 이희균 선수.
네. 저런 모습 굉장히 보기 좋아요.
예. 아코스티와 이희균 치열한 몸싸움 끝에 광주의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앞으로 잘 던져줬고 이 공을 다시 돌려받는 이으뜸. 뛰어서 넘겨줬습니다만 뒤쪽에서 헤더. 자, 그리고 백성동 오른쪽 아코스티 가슴으로 받아내면서 멈춰놓습니다. 가운데 쪽 헤이스 마지막 건드렸지만 백성동 찔러 넣어줬습니다.
아, 여기서 김경주한테 갔죠.
김경주, 김경주, 슛!
어!
골!
김경주!
이 대 일로 앞서 나가는 안양입니다.
<laughs> 아, 김경주! 아, 정말 김경주 선수 또 골을 넣네요.
오늘 경기 김경주 선수 자신의 시즌 여섯 번째 골, 팀의 리드를 되찾아오는 김경주 선수입니다.
아, 김경주 선수 단 한 번 찬스가 왔는데, 아,
예. 지금 이제 상황에서 흘러나가는 공.
네, 여기서 백성동 선수의 어, 패스가 일단 너무 좋았고요.
예. 그렇죠.
여기서 왼발, 아, 여기서 잘못, 여기서 패스 잘 들어갔는데 김경주 선수가 왼발로 슈팅을 잘못 때렸지만, 아,
아하. 이제 정미 골키퍼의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의 아이덴티티 같은, 예, 그런 이제 아이패드입니다.
음,
예.
음, 아, 그렇군요.
<laughs> 상징이죠. 예.
아, 좋은 킥이에요.
자, 왼쪽으로 길게 이으뜸에게 넘어왔습니다.
네. 여기서 이으뜸 선수가 어, 크로스까지 왔고요.
자, 왼발로 잘 올려줬어요. 잡았어요. 허율 슛!
아, 허율 선수 다시 한번 엄지성.
헤딩슛. 자, 세컨 볼 일단 뒤에서 엄지성.
아, 여기 오른발을, 아, 좋은 패스!
자, 찍어서 나온 이으뜸, 이으뜸 슛!
아, 이으뜸 선수.
그대로 흘러나갑니다. 옆그물을 때리고 마는 이으뜸. 자, 추가 시간 일 분도 이제 거의 다 흘러가고 있는 상황.
아, 네. 어, 김윤도 선수가 제공권이 좋은 선수네요.
어, 그렇습니다.
네, 점프력도 좋고 굉장히 좋은 영입이었, 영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 백성동 선수, 오, 다시 들어왔고요.
자, 맞고 굴절 등지면서 김경준이 뒤로 줬습니다. 홍창범 왼쪽 내줬고 올려줬습니다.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헤더, 자, 아코스티 버텨내고 있어요.
오, 아코스티.
뒤로 내줍니다. 그리고 흘러나가는 공 뒤에서 그대로 슛!
아, 네.
오른쪽 살짝 벗어납니다.
많이 벗어났습니다.
예. 자, 이대로 전반전을 마무리합니다. 안양과 광주의 십일 라운드 맞대결. 안양이 이 대 일로 앞선 채 전반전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안양, 화면 왼쪽에 광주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중원에서 바로 허율 선수가 밀고 가면서 올라옵니다.
어, 네, 다시 허율 선수가 네, 허율 선수가 끝까지 가면서 아, 네, 좋은 수비했죠 또.
왼쪽에서 반대쪽을 보려고 하는데요. 치고 올라오고, 자, 크로스를 마지막에 이 크로스가 걸리고 말았습니다.
네, 박종현 선수의 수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계속 왼쪽 기회를 엿보고 있고요. 마지막에 공을 걷어내는 이상용. 이제 전반에 이제 내줬던 리드 후반 시작과 동시에 이제 떨쳐내고 어, 경기를 이어가겠다는 의지가 지금 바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네, 지금도 계속 공격을 몰아치고 있습니다. 어, 좋은 크로스!
왼쪽 크로스, 오, 맞고 굴절 뒤쪽으로 흘러나갑니다.
오!
주현석. 자, 주현석 살짝 내줬고 돌아 들어가면서 일 패스까지 주현석 박스 안까지 주현석 크로스 슛!
아, 여기까지 왔고요. 슛! 골! 헤이스!
동점골!
아, 헤이스 선수 골을 기록합니다.
헤이스의 골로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어내는 광주 에프씨입니다.
아, 경기 후반 시작하자마자 몰아치더니 아, 헤이스의 골이 기어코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주의 후반 시작과 동시에 그 퍼즐이 제대로 맞아갔습니다.
네, 두현석 선수가 들어온 교체 들어와서 이렇게 어시스트까지 해준다면 이정효 감독은 어, 너무너무 기쁠 겁니다.
와. 그러니까 지금 오른쪽에서 정호연과 두현석 선수가 만들어냈던 기회고요.
진짜. 네.
두현석이 넘겨줬던 이 공을 헤이스가 그대로 오른발로 넘어지면서 마무리해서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어낸 광주 에프씨입니다.
네.
뺏기지 않고 일단 홍창범 뒤로 내줬고요. 세 선수 에어싸임에서 아코스티에게 왔어요.
어, 다시 아코스틱.
아코스티 주고 들어가면서 박스 좀 넘어졌지만 주심은 일어나라는 수신호.
아, 파울 아니라는, 네.
자, 다시 홍창범 주고받습니다. 오른쪽. 자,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헤더 뒤쪽으로 길게 넘어가면서 골라인 밖으로 나가기 전에 살려냅니다.
합니다.
그렇습니다. 프리킥이 아닌 그냥 스로인을 선언을 해서 경기를 재개시킵니다. 김동진 선수가 앞으로 길게 던져준 공. 자, 좁은 공간 틈을 내주지 않는 상황에서 또 한 번, 또 하나의 파울.
네.
자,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홍창범 선수고, 자, 선수들이 지금 이제 이 대 이 동점이 되고 하다 보니까 경기가 더욱더 좀 치열한 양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만. 오늘 안양의 프리킥이 위협적이거든요.
예.
네. 광주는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공 뒤에는 일단 안양의 백성동 선수가 서 있는 가운데, 자, 광주 수비벽이 굉장히 분주해졌습니다. 백성동 찍어서 반대쪽으로, 그리고 헤더 왼쪽으로.
어.
자, 김동진 오른손을 살짝 들었다 내렸습니다. 자, 올려줬고 뒤쪽에 헤더 오른쪽 살짝 벗어납니다.
오! 어, 잘 갔습니다.
자, 바로 찔러 넣어줬고 두현석 선수 발 아래로 바로 떨어집니다. 두현석 왼발로 감아찹니다. 그리고 정민.
어, 네, 두현석 선수가 혼자서 슈팅까지 잘 가져갔습니다.
예. 자, 김경중. 자, 두 선수가 치열하게 볼 다툼을 해봤는데요.
음, 아, 네, 파울이죠. 네.
예. 충분히 뭔가 좀 만들 수 있는 거리에서의 프리킥. 손을 번쩍 드러낸 헤이스. 일단 이으뜸의 왼발, 헤이스의 오른발.
네, 광주에는 허율 선수가 있거든요.
예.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허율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 헤더 뒤쪽으로 그대로 헤더 살짝 떨고 났어요.
네, 그대로 나갑니다. 아, 다시 사이드로 갔고요.
오른쪽 올릴 듯 하다가 자, 올려줬어요.
올라갑니다.
헤더.
어, 여기서 헤이스 선수가
자, 헤이스 자 잡아냈고요.
역습이 가능할까요? 여기서?
버텨내면서 헤이스 마지막에 잡고 돌아서는데요.
아, 네. 네.
결국에는 옐로카드와 맞바꿨던 홍찬범입니다.
네.
이으뜸 자, 움직일 듯 하다가 다시 멈췄습니다. 이으뜸 뛰어넘겨줬습니다.
어!
그리고 그대로 정민기 골키퍼에게.
아! 어, 굉장히 조직적으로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말씀해주신 대로 공격과 수비에 정말 어, 자, 코스티 몰고 갑니다.
어, 다시 김경중한테 갔고요.
왼쪽으로 김경중, 김경중 살짝 흘려주면서 김동진 올려줬어요.
자, 아, 네.
크로스 일단 걷어내는 김현훈 선수입니다.
네, 김현.
자, 큰 소리로 선수들의 위치, 수비 위치 직접 확인하고 있었던 김경민 골키퍼고 이 코너킥 역시 이제 백성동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문전 앞에 박스 안에는 선수들의 몸싸움이 굉장히 심하게 되고 있는데 여기서 여기서 아!
자, 올려줬어요. 그리고 헤더 뒤로 흘러나갑니다. 뒤로 잡아서 슛! 맞고 골절! 선수를 뭐 허락하지 않고 있는 김현훈. 좁은 공간 백성동 멈춰 세우면서 자, 패스를 이어줬습니다. 그리고 김경중에게 넘어왔어요.
어, 어, 여기 아,
힐패스까지 돌아서는 백성동 뒤에서 걷어냅니다. 자, 주고 들어가 봤던 정우현 선수인데 다시 가운데 쪽
다시 사이드까지 갔는데 여기서 뭔가
정우현 빠르게 가운데 아크 정면 그대로 슛!
아, 여기서 오,
골키퍼 정면. 정민 박종현 앞에 떨어진 공이었습니다만 광주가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백성동.
아, 네. 지금 패스미스가 많, 어, 김경중에게
자, 뒷공간으로 김경중 박스 안까지 들어왔다가 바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이에요.
네.
클리어. 자, 내려오라고 손짓 해봤고요. 심동훈 좁은 공간에 뺏었어요.
아, 여기서 뺏기면은 자, 올라
그리고 올라가는 김진영입니다. 툭 차서 이 공이 그대로 추가 시간이 주어졌고 몸싸움을 펼치면서 반대쪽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아, 김진영 선수, 네. 아, 잘 갔어요.
두현석,
자, 하지만 수비 많은데 두현석
두현석 헤이스 손짓. 헤이즈의 손짓 이후에 따라가는 공을 먼저 그 앞을 차지해내는 김주환 공을 걷어냅니다.
네, 코너킥이죠.
예.
네.
자, 왼발이 날카로운 이으뜸이 오른쪽에서 코너킥 준비하고 있는 광주입니다.
자, 오, 저 안에 많아요.
자, 치열한 자리 싸움 이으뜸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펀칭! 세컨 볼까지 걷어냅니다.
네, 잘 걷어냈고요. 다시 붙여줬죠?
네, 올려줬어요. 헤더 뒤쪽으로 박스 안쪽에서 일단 밀어내는 공. 자, 잡고 돌아설 때 이대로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아, 이대로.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이 십일 라운드 경기 에프씨 안양과 광주 에프씨의 맞대결, 치열한 경기 끝에 이 대 이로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갖게 됐습니다.
아, 나 오늘 두 팀 다 어, 상위권 팀다운 네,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또 오늘 김경중 선수가 득점을 해서 득점 일 위를 굳혔고 또 헤이스 선수의 득점으로 헤이스 선수도 득점 이 위로 또 올라섰습니다.
예, 그렇죠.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